오미크론을 포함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도 최선의 방책은 백신 접종이라며 분야별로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려던 바이든 행정부의 계획이 법원의 제동으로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서부 루이지애나 연방지방법원의 테리 도어티 판사는 병원과 nursing home 등에서 일하는 의료 종사자들에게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겠다는 바이든 행정부의 계획은 위법, 위헌의 소지가 있다며 본안 판결 때까지 시행을 중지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테리 도어티 판사는 백신 접종 의무화는 행정부가 아니라 연방의회에서 법률로 제정해야 할 수 있으며 입법을 하더라도 헌법에 위배될 위헌 소지도 있어 시행을 중지시킨다고 밝혔습니다. 테리 도어티 판사의 이번 중지 명령은 소송을 제기했던 10개 주에만 중지됐던 판결에서 미 전역으로 적용을 확대한 것이어서 바이든 행정부의 계획을 어느 곳에서도 시행할 수 없게 됐습니다. 당초 바이든 행정부는 병의원과 nursing home 가운데 메디케어, 메디케이드를 받는 수급기관에 근무하는 의료 종사자들에게는 12월 6일까지 최소 한 번 이상 백신을 접종하거나 내년 1월 4일까지는 백신 접종을 완료토록 의무화시켰습니다. 이에 앞서 내년 초까지 100인 이상 민간 기업들에 대해선 모든 직원들이 백신을 접종하든지 아니면 매주 코로나 검사를 받든지 양자 택일토록 의무화시킨 바이든 행정부의 조치는 연방지법에 이어 연방항소법원에서도 시행 중지 명령을 받았습니다. 뉴올리언스 소재 제5 연방항소법원의 3인 판사 패널은 민간 기업에 대한 백신 접종 의무화는 위법, 위헌의 소지가 있다며 연방지법의 시행 중지 명령을 그대로 수용했습니다. 이로써 바이든 행정부가 각 분야별로 백신 접종을 의무화시키려던 계획은 사실상 무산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려던 헬스케어 워커들은 1,700만 명이고 100인 이상 민간 기업들의 직원들은 8,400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다만 대형 병원들과 nursing home, 대규모 기업들은 바이든 행정부의 의무화 이전에 이미 자체적으로 의료 종사자들이나 직원들에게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유도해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백신 접종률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백신 접종률을 보면 18세 이상 성인들 가운데 83%가 한 번 이상 접종했고 71%가 접종을 완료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